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장마에 불구하고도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 별쏘다 채널을 이용하시는 이유만으로 아주 경제적인 차를 많이들 구매를 하고 계십니다. 정말 다시 한 번 더 감사 말씀 드리고, 어제는 말레이시아에서 오셔가지고 집으로 직접 가지 않고 저 별쏘다한테 방문하셔서 모하비 차량을 구매를 하신 분도 계십니다. 정말 가정과 나라를 위해서 멀리 말레이시아에서 이십 년 동안 근무를 하시고 이렇게 한국에 오셔가지고 별쏘다부터 찾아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하시는 일마다 많은 복 받아가시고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기를 간곡하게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한다는 생각으로 영상 이렇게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깜짝 놀라운 컨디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베라크루즈 단어만 들었어도 바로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이 차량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가성비로 접근하셔야 되지 중고차 신차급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이 차량 하지만 컨디션은 놀라울 정도로 좋습니다. 자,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에 최초 등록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이 차량은 전동식 파워트렁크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팔 년에 최초 등록한 사륜구동의 주행거리가 깜짝 놀랄 수도 있지만 삼십이만 밖에 운행 안 했습니다. 베라크루즈 삼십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하시면 아, 아, 이제 좀 질 좀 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처음에 접하시는 분들은 놀랄 수도 있지만 이 차량 놀랄 것 없습니다. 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부식 없습니다. 하체 잡소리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차량에다가 엔진 미션 쪽에서 성능 보시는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야, 야 이거 놀라운 놀자다 라고 할 정도로 상태가 너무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엔진 미션 쪽에 미세누유 일도 없는 차량에다가 주행거리 삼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 컨디션은 삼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라고 판단하시고, 이 말이 거짓말이면 오셔가지고 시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테스트 모두 다 걸쳤습니다. 정말 확실한 차량만 착한 금액에 공급하는 별쏘다 되겠습니다. 과연 이 차량이 도대체 네가 얼마 어떻게 판매하려고 그만큼 자신있게 얘기를 하냐고 물으신다면 바로바로 바로 가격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이천팔 년 사륜구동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 옵션의 최고 최고 풀옵션 차량을 저 별쏘다 무사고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사백오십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사백오십오만 원, 사백오십오만 원 먼저 접근하셔가지고 시운전 해보시고 일 년 타고 이 년 타고 삼 년 타고 사 년 타도 감가율이 그렇게 적지 않습니다. 삼백 브이엑스엘 프리미엄의 풀옵션 차량을, 무사고 차량을, 엔진 미션 쪽에 누유가 없는 차량을, 하체 부식 없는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사백오십오만 원 대단하지 않습니까? 중고차 시세, 특히 베라크루즈 모하비는 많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요즘 이 가격에 구매를 하는 것도 복 중에 복입니다. 복 중에 복을 잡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차량 컨디션이 나쁘다면 그것은 불복입니다. 불복. 불복하지 마십시오. 정말 저 별쏘다는 차량 컨디션까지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차량을 이렇게 영상으로 담습니다. 절대적으로 후회하지 않고 절대적으로 차량 잘 샀다라고 소문낼 수밖에 없는 컨디션의 차량은 저 별쏘다 사백오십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정직하고 솔직하고 컨디션 좋은 차량 착한 가격에 공급하는 의무로 갖고 태어났다고 저는 생각하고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자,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백 브이엑스엘 사륜구동 프리미엄 옵션이라서 풀옵션 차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전동식 파워트렁크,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썬루프, roof rack, side lift, side step까지 장착된 모델에 사륜구동에 auto light, full auto 에어컨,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거기다가 뒷좌석은 티비 모니터까지 디엠비가 시청이 가능한 데다가 디브이디 모니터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하이패스도 전차주분께서 장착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에 투 채널 블랙박스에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공조 시스템까지 장착이 완료된 삼백 브이엑스엘 사륜구동 프리미엄 옵션입니다. 이 차량 옵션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것도 있습니다. 씨디 플레이어가 됐다 안 됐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 별쏘다는 되는 것은 된다, 안 되는 것은 안 된다 확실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씨디 플레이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체험해 보았는데 옥스로 연결해 가지고 노래를 들으니까 너무 짱짱하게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삼백 브이엑스엘 사륜구동의 베라크루즈의 풀옵션의 무사고 차량을 사백오십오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베라크루즈 베라크루즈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고 컨디션이 좋은 차량도 있겠지만 주행거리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컨디션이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 별쏘다 확실한 매물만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하고 선보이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사후관리 일 위 채널이 될 수 있는 별쏘다 채널을 이용하시고 계십니다. 자부심을 갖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소신을 갖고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반드시 구매를 하십시오. 저 별쏘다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사후관리 일 위 채널이 될 수 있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파이팅!